How long um, do you need to stay here? A couple of minutes until they say it's uh, intercepted. Mm -hmm. Is your enemy? You notice? Black. Yemen. Yemen. Ah. Like after it's intercepted, yeah. usually we stay for a couple yeah. more minutes in the shelter mm -hmm. because like uh, like pieces of the rocket are ah, falling mm -hmm. uh. I didn't expect that. I'm gonna face it, this kind of situation. <laughs> uh, 밤 어... 에만오 당황스럽네 합니다. 지금 시간 새벽 4시고요 어머. 갑자기 갑자기 사이렌이 울리는 거예요. 처음에는 꿈꾸는 줄 알았습니다. 어 이게 뭐지? 그리고는 한 오초 스턴이 걸려서 진짜 이러고 가만히 있다가 아 사이렌이구나 여러분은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고 그리고 내려갔는데. 그 후티 방분이 로켓을 싸가지고, 그래서 그걸 요격을 해가지고, 다시 올라왔습니다. 딱한 발을 쏜 거는, 이런, 이제, 사람들의 잠을 방해하기 위한 용도랍니다. 그렇답니다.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다네요. 그렇습니다. 네, 좀 다시 자러 가겠습니다. I think it stops right? Oh yeah, it stopped. Then you guys are waiting here. You can go two floors down. One, one, one floor is down? Is there a shelter? Yeah. yeah. Ah, okay, thank you. 이게 내려는 왔는데지제가 네, 이게 내려 앱이 없다 보니까 언제 올라가도 되는지에 대한 노티스가 없습니다 그 앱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이 요격됐으니까 는몇분 뒤에 다시 일상을 복귀라 이런 걸 받을 수 없죠 사실은 오늘 가다지구에 공습이 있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아마도 하다스의 반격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되게 모든 게다 평화로운 것처럼 보이다가도 이럴 때 보면 아, 이 나라는 전쟁 중인 게 맞구나 하고 실감이 나게 됩니다. 항상 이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. 이 정도의 사람들. 잠시 머무르다가는 뜬에게 입장에서는 피로도가 상당합니다. 상당합니다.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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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곤하네요. 피곤합니다. 이 나라에서 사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. 아, 제발, 이제. 걸어갈 때까지는 좀 무탈했으면 좋겠는데. 제발 그랬으면 좋겠는데.